오늘은 전 세계 수많은 신자들의 신앙과 희망의 상징이 된 파티마 성모님 발현과 태양의 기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포르투갈의 작은 시골 마을 파티마에서 세 어린 목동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사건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오월 십삼 일 파티마의 코바 다 이리아라는 평화로운 들판에서 십 세 루치아와 구 세 프란치스코, 칠 세 히아친타 세 명의 어린 목동이 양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갑자기 번개와 같은 섬광이 내리치고 찬란한 빛에 쌓인 아름다운 부인이 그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바로 성모 마리아였습니다. 성모님은 아이들에게 매달 십삼 일 이곳에 다시 오라고 약속하셨고 앞으로 여섯 번에 걸쳐 발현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첫 만남은 파티마의 기적적인 사건들의 시작이었습니다. 성모님의 발현 소식은 곧 마을과 인근 지역에 퍼져나가며 아이들은 부모와 이웃, 심지어 교회와 당국의 의심과 추궁을 받게 됩니다. 신문과 협박, 감금까지 당했지만 아이들은 성모님이 전한 비밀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팔월에는 시장에 의해 감금되어 십삼 일 발현에 참석하지 못했으나 성모님은 팔월 십구 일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들은 신앙과 용기의 상징이 되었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파티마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파티마 성모님의 이야기는 그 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파티마의 어린 목동들이 경험한 성모님의 발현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많은 신앙인들이 이를 토대로 기도와 헌신을 통해 새로운 희망과 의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축복과 기적 같은 경험은 많은 이들에게 신앙생활의 중요성과 성모님의 사랑과 가르침에 대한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또한 파티마의 이야기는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아 많은 사람들이 성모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파티마 성모 신심은 오늘날에도 많은 신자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며 신앙의 바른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파티마 성모님은 세 목동에게 인류의 회개와 기도 그리고 하느님께 자신을 봉헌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특히 세 가지 비밀로 불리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지옥의 환시와 죄인들의 구원을 위한 기도, 두 번째는 세계 평화와 러시아의 회개, 세 번째는 교회와 신앙인들에게 닥칠 시련과 박해에 관한 예언이었습니다. 이 메시지는 인류가 하느님께 돌아오고 사랑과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시월 십삼 일 마지막 발현이 예고된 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가운데 삼만에서 십만 명에 이르는 군중이 코바 다 이리아에 모였습니다. 성모님은 큰 기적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비가 멈추고 구름 사이로 태양의 모습을 드러내더니 태양이 마치 하늘에서 떨어질 듯 빙글빙글 돌며 여러 색깔로 빛났습니다. 이 현상은 약 십 분간 이어졌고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경이로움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이른바 태양의 기적입니다.
파티마의 기적은 곧 전 세계에 알려졌고 천구백삼십 년 교회는 이 발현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후 파티마는 세계적인 성지로 자리잡아 수백만 명의 순례객이 찾는 곳이 되었습니다. 또한 여러 교황들도 파티마를 깊이 공경하며 인류의 평화와 회개를 위해 기도해왔습니다. 파티마 성모님이 전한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느님께 대한 사랑, 회개, 그리고 평화를 위한 기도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소중한 과제입니다. 파티마 성모님의 메시지는 단순히 기적이나 예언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며 죄를 회개하고 세상을 위해 기도할 것을 촉구하셨습니다. 특히 묵주기도와 첫 토요일 신심을 권장하셨는데 이는 개인의 구원과 세계 평화를 위한 강력한 영적 무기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성모 신심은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마리아께 대한 교회의 깊은 공경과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 신심은 어디까지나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길이어야 하며 마리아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통해 하느님의 뜻을 더욱 잘 따르도록 이끄는 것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성모 신심이 정통 교리 안에서 시대와 지역, 신자들의 다양한 모습에 맞게 표현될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성모님의 발현이나 메시지, 기적적 현상에만 집착하거나 마리아님을 하느님보다 더 높이는 잘못된 신심은 경계해야 합니다. 성모님은 언제나 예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믿음의 모범이십니다. 파티마 성모님의 신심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삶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하느님의 뜻에 일치하는 삶을 살 것. 죄를 회개하고 세상과 이웃을 위해 기도할 것. 묵주기도와 첫 토요일 신심을 실천할 것. 성모님을 본받아 겸손과 사랑, 희생의 삶을 살 것. 이러한 신심은 단순한 기복신앙이나 기적 추구가 아니라 참된 신앙과 영성의 성장, 그리고 세상을 위한 평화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파티마 성모님 신심은 우리 각자가 하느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세상을 위한 기도와 사랑의 실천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오늘도 성모님의 전구와 사랑 안에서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시길 기도합니다. 파티마 성모님의 발현과 기적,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단순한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파티마의 메시지는 예언이라기보다 하느님의 뜻을 현재에 적용하고 인류가 올바른 길을 선택하도록 촉구하는 권고로 이해해야 합니다. 세 번째 비밀 역시 세상의 종말이니 특정 사건에 대한 예언이 아니라 교회와 인류가 겪는 고난과 그 안에서의 희망, 그리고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신뢰를 강조합니다.
성모 신심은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길이어야 하며 마리아의 모범과 덕행을 본받아 신앙과 삶에서 실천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점이 강조됩니다. 성모 신심의 궁극적 목적은 하느님의 뜻에 일치하는 삶을 사는 것이며 성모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따르는 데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파티마 성모님의 메시지는 기적이나 종말론적 해석에 집착하기보다는 참된 신앙이 실천 즉 참회, 기도, 희생, 그리고 평화를 위한 노력으로 받아들여야 하며 이를 통해 신앙인 각자가 하느님의 뜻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파티마 성모님의 메시지는 기적이나 종말론적 해석에 집착하기보다는 참된 신앙의 실현 즉 참회, 기도, 희생 그리고 평화를 위한 노력으로 받아들여야 하며 이를 통해 신앙인 각자가 하느님 뜻에 더 가까이 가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 교회는 성모 신심이 신학적 기반 위에 올바르게 뿌리 내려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파티마 성모 신심은 그리스도 중심성을 전제로 해야 합니다. 성모님에 대한 공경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일치를 목표로 하며 참된 신앙에서 나온 자녀다운 사랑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특히 한국교회의 파티마 성모 신심은 초기에는 고난 극복과 보호를 바라는 전래적 공경 중심이었으나 이십 세기 이후 파티마 발현의 영향으로 대중적 신심과 구체적 실천 묵주기도, 첫 토요일 신심 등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신학적 성찰과 올바른 신심 실천, 그리고 교회 승인에 따른 균형 잡힌 신심 생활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잠시 묵상하며 사랑과 평화의 삶을 다짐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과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